모델에 이찬원. 이찬원, 건강 이미지? 동아제약의 공격적 마케팅. 맥스콘드로이틴, 광고 속 숨겨진 위험성? 최근 동아제약은 그들의 제품 맥스콘드로이틴 1200의 새로운 광고를 통해 이찬원을 모델로 발탁했다고 발표했다. 맥스콘드로이틴 1200은 건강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기며 주목을 끌고 있다. 이찬원은 이미 2024 KBS 연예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큰 인기를 얻었고 그의 건강하고 활기찬 이미지는 이 제품과 완벽하게 어울린다고 평가받았다. 그러나 이찬원이 광고 모델로 등장한 이 맥스콘드로이틴 광고 뒤에는 단순히 그의 건강 이미지 그 이상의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 건강 이미지? 그 이면에 숨겨진 마케팅의 비밀. 이찬원의 건강한 이미지는 맥스콘드로이틴이라는 제품의 핵심 메시지와 맞물려 있다. 연골 보호와 퇴행성 관절염 증상 완화라는 강력한 효과를 내세운 이 제품은 그 자체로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하다. 하지만 광고에서 강조되는 건강 이미지와는 달리 그 속에 숨겨진 진실은 적지 않다. 광고는 소비자들에게 맥스콘드로이틴을 마시면 연골 보호는 물론 관절염 증상도 완화된다고 홍보하고 있지만 그 효과와 안전성에 대한 논란은 여전히 존재한다. 이찬원의 이미지가 마케팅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은 분명하다. 하지만 그가 모델로 선정된 이유는 단순히 그의 건강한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한 것만은 아니다. 사실 이찬원은 그동안 여러 브랜드에서 모델로 발탁되며 그의 광고 출연료 또한 상당한 수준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다. 이찬원이 모델로 등장하면서 동아제약의 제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은 급증했지만 그 이면에는 이찬원이라는 브랜드 파워가 소비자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악용한 마케팅 전략이 숨어 있다는 점을 간과할 수 없다. 동아제약의 공격적 마케팅 전략. 동아제약은 그동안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통해 자사의 제품을 홍보해왔다. 그 중에서도 맥스콘드로이틴 1200의 광고는 다른 광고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공격적이다. 이찬원을 모델로 발탁한 것만으로도 큰 효과를 봤지만 광고에서 강조되는 1회 최대 1200mg의 콘드로이틴과 빠른 흡수라는 메시지는 소비자들에게 더 강렬한 인상을 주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될 수 있다. 하지만 이 광고는 그 자체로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주기보다는 불안감을 주는 요소도 있다. 제품의 함량이 너무 과도하게 강조되는 반면 그에 대한 전문가의 의견이나 실제 연구 결과는 부족한 상황이다. 콘드로이틴이라는 성분이 연골 보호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일 수 있지만 제품이 실제로 퇴행성 관절염 증상에 얼마나 효과적인지에 대한 논의는 여전히 진행 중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아제약은 이찬원의 이미지와 함께 그 효과를 강조하며 제품을 홍보하고 있다. 이찬원의 비밀 수입, 공개된 수치. 이찬원의 광고 모델로서의 출연료가 수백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그의 비밀 수입에 대한 관심도 커졌다. 여러 매체에서 보도된 바에 따르면 이찬원의 광고 출연료는 단순히 그가 참여하는 한두 개의 광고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여러 브랜드의 광고의 모델로 등장하며 그만큼 막대한 수입을 올리고 있다. 이러한 비밀 수입은 그가 일상적으로 공개하지 않는 정보들이기 때문에 더욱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찬원의 수입원 중 상당 부분이 바로 광고 모델로서의 활동에서 나온다는 사실은 그가 얼마나 대중적인 인물인지를 잘 보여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수입에 대한 투명성은 부족하다. 예를 들어 그의 실제 출연료가 공개되지 않은 채 광고에서만 등장하는 이미지가 마케팅의 주요 요소로 사용되는 것은 소비자들에게 일종의 비밀스러운 거래처럼 보일 수 있다. 이찬원의 등장으로 맥스콘드로이틴 광고는 단순한 제품 홍보를 넘어서 이찬원의 건강 이미지가 마케팅 전략의 핵심으로 자리잡았다. 동아제약은 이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건강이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각인시키는 데 성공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건강을 강조하는 광고 속에서 제품의 실제 효과나 안전성에 대한 충분한 논의가 부족하다는 사실이 숨겨져 있다. 또한 이찬원의 광고 모델 출연을 통해 드러난 그의 비밀 수입과 마케팅 전략은 대중에게 충격적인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그가 광고 모델로 등장하면서 제품이 급격히 인기를 끌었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비즈니스적인 거래가 존재한다는 점은 소비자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긴다. 소비자들은 이제 광고 속 이미지와 마케팅 전략이 그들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제대로 이해해야 할 시점에 다다랐다. 이찬원이 동아제약의 맥스콘드로이틴 1200 광고 모델로 발탁된 소식은 팬들과 언론 사이에서 폭발적인 관심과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 이찬원의 건강하고 활기찬 이미지는 제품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브랜드와 모델 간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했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광고 모델 발탁 소식에 환호하며 그의 활동이 점점 더 다방면으로 확장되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 이찬원과 맥스콘드로이틴의 조합은 정말 최고예요. 그의 밝고 건강한 이미지가 제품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하네요. 우리 찬원이 대상을 받고 이렇게 광고까지 정말 자랑스럽고 앞으로도 이런 멋진 활동이 계속되길 바랍니다. 이 광고를 보고 제품에 대한 신뢰가 생겼어요.
이찬원이 추천한다면 믿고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찬원이 내레이션에서 강조한 콘드로이틴 앞으로 약으로라는 문구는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며 제품과 이찬원을 상징하는 유머 코드로 자리 잡았다. 언론 또한 동아제약과 이찬원의 협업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쏟아냈다. 이찬원은 이미 2024 KBS 연예대상 수상으로 대중성을 입증한 인물이다. 그의 친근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는 소비자와 제품 간의 거리를 좁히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했다. 동아제약의 맥스콘드로이틴 광고는 단순한 제품 홍보를 넘어 건강과 활기를 상징하는 메시지를 전파했다. 이찬원의 참여는 이러한 메시지를 더 강렬하게 전달하는 데 성공적이었다. 이찬원의 참여는 맥스콘드로이틴 브랜드의 신뢰도를 더하며 소비자들에게 자연스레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었다. 모델과 브랜드의 이미지 조화. 이찬원의 활기차고 긍정적인 이미지는 맥스콘드로이틴 1200이 내세우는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과 일치한다. 이는 소비자들에게 제품에 대한 호감도를 자연스럽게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했다. 광고의 창의적 구성. 광고에서 강조된 겔 타입으로 빠른 흡수와 1200mg 콘드로이틴 함유 같은 제품의 주요 특성은 시청자들에게 간결하고 효과적으로 전달되었다. 이찬원의 매끄러운 내레이션과 유머러스한 마무리는 광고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었다. 이찬원의 대중성 활용. 이미 다양한 연령대에서 사랑받는 이찬원이기에 그의 출연은 제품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이었다. 팬과 언론의 찬사를 받은 성공적 캠페인. 이찬원의 모델 발탁은 단순히 광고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팬들의 열렬한 지지와 언론의 호평은 그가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처럼 동아제약과 이찬원의 협업은 그 자체로 건강과 신뢰를 상징하며 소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다.